요즘 최고의 인기를 끌고 있는 예능 중 하나인 특수부대 서바이벌 프로그램 강철부대. 각 군을 대표하는 특수부대들이 살아남아 이번 미션에는 참호 타이어 격투로 승부를 가렸는데요. 차가운 참호 안에서 가운데 타이어를 두고 힘겨루기를 통해 각 진영에 있는 깃발을 먼저 뽑는 사람이 이기는 룰로, 이긴 사람은 계속 그 다음 사람과 맞붙는 체력 소모가 큰 경기였습니다. 원래 예정대로라면 UDT팀과 707팀이 대진하여 이긴 팀이 SSU를 이긴 특전사팀과 참호 타이어 격투를 해야 하는데, 707팀은 다음 미션에 더 집중하기 위해 전략상 참호 격투를 포기하면서 UDT와 특전사팀의 참호 타이어 격투가 성사되었습니다. 특전사팀은 군생활 15년의 경력을 가진 베테랑 박군을 필두로 7년 경력의 박도현 중사, 특전장교 출신 정태균, 현직 헬스 트레이너 김현동 하사 등 팀원 개개인 밸런스가 매우 좋고 특히 전략이 좋은 팀이라 상대편에서는 매우 까다로운 팀이었는데요. 그런데 그때 괴물 같은 특전사 4명을 모두 올킬해버린 한 사람이 등장했으니 바로 UDT팀의 김상욱 대원이었습니다. 김상욱님은 키 183cm에 몸무게 85kg으로 매우 건장한 체격을 지니고 있고 나이는 1993년생으로 올해 29살인데요. 현재 직업은 팀스턴건 소속 종합격투기 선수이고 현재까지 전적은 3전 2승 1패, 닉네임은 데드풀로 활동하고 있으며 UFC에서 웰터급 세계 6위까지 했었던 김동현 선수의 제자로도 유명합니다. 초반 두 프로 경기에서 모두 승리하여 이름을 알릴 수 있었다고 합니다. 김상욱 선수는 짧게 깎은 머리에 만두귀까지 가지고 있어서 누가 봐도 까불면 큰일 나겠다 하는 위압감이 느껴지지만 평소엔 독서 또한 많이 하고 일기를 자주 쓰는 반전 매력도 존재합니다. 그리고 현재 모습과는 다르게 학창시절에는 학교폭력에 시달렸다고 하는데 이때 더 강해지고 싶어서 격투기에 입문하고 군대 또한 UDT로 지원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UDT는 2014년도 60테크 1기 병과정을 수료하였으며 해당 기수는 이근대위가 훈련시킨 기수로도 유명합니다. 극기훈련을 받을 때 이근대위가 직접 와서 the 을 연발하며 얼차려 받다가 밥을 먹었다라고 당시 썰을 말하기도 했습니다. 강철부대 UDT 멤버들 중 유일하게 병사 출신이지만 UDT 기수로는 그중 가장 빠르며 제5특전대대 병장으로 전역하였습니다. 해군 UDT 특전대대는 제1특전대대, 3특전대대, 제5특전대대가 있는데 이중 김상욱 선수가 속했던 5특전대대는 해군의 최전방인 2함대 평택에 위치해 있습니다. 특전대대는 또 4개의 작전대로 구성되며 세부적으로 수중폭파대인 UDT, 육해공 전천후 SEAL, 폭발물 처리 EOD, 대테러 CT로 나뉘며 임무는 적지 종심작전과 대량 살상무기의 억제, 고가치 인물 확보 등의 특수작전을 수행하는 부대로 극천해부터 심해에 이르기까지 바다에 설치된 장애물과 기뢰를 제거하는 폭발물 처리도 담당하며 납치된 국민을 구출하고 해양 차단작전을 수행하는 것 또한 특전대대의 주 임무입니다. 쉽게 말하면 해양 특수전에 특화된 쌉 만능부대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UDT의 병들은 교육을 수료하고 나면 간부들과 마찬가지로 팀에 소속되어 활동하는 특전병으로서 훈련 강도가 심해서 절반 이상이 탈락하고 수료하더라도 거의 대부분 전방 근무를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현재는 군대 의무복무 계열수가 점점 줄어들면서 UDT 특전병은 2023년 4년경부터 선발하지 않고 전원 간부만 선발한다는 말도 나오고 있습니다. 어쨌든 김상욱 선수는 강철부대 초반에는 결정적인 경기 참여 기회가 없었던 탓에 주목받는 장면이 거의 없었지만 이번 타이어 참호 격투를 통해 특전사를 모두 제압하면서 주목을 받게 되었는데요. 처음으로 대적한 김현동 하사는 3대 500을 치는 괴력을 가지고 있다고 알려져 있는데 팽팽한 줄다리기 끝에 김상욱 선수가 이기게 됩니다. 이때 김상욱 선수가 힘이 많이 빠졌을 것으로 예상되었고 다음 출전한 정태균 중위 또한 별다른 수를 쓰지 못한 채 차례차례 패배하게 됩니다. 다음 출전한 박도현 중사는 김상욱 동생 최선을 다해주세요 라며 포부 있게 경기에 임했는데 김상욱님이 정말로 최선을 다해버리는 바람에 패배를 면치 못했습니다. 역시 격투기 선수는 격투기 선수였습니다. 마지막 출전자는 강철부대 최고의 인기를 끌고 있는 박군, 박준우 상사였는데 체급 차이가 정말 많이 나는데도 불구하고 박군은 김상욱 선수의 무게중심을 계속 흔들며 난전을 만드는 대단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중간에 김상욱 선수가 박군의 신체를 터치하여 잠깐 경기가 중단되며 분위기가 싸해졌었는데 언제 그랬냐는 듯 박군은 믹스커피 맛있다! 하면서 참호의 흙탕물을 입으로 뿜으며 분위기를 화기애애하게 돌리고 승부를 떠나서 진정으로 경기를 즐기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에 질세라 김상욱 선수도 같이 믹스커피를 뿌리며 경기를 재개하죠. 두 분 모두 이번 기회에 믹스커피 광고 하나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마지막까지 이변은 없이 김상욱 선수가 특전사팀을 all kill 해내며 팀원들에게 옷 안 젖게 해주겠다는 약속을 지켰고 특전사팀도 비록 패배했지만 정말 더 멋있는 그림을 그려내는 등 강철부대 명장면들이 탄생하게 됩니다. 이 경기를 통해 UDT 팀은 다음 연합작전 미션에서 함께할 팀을 선택할 수 있는 선택권을 얻게 되었는데 당연히 체력 소모도 하나도 안 했고 상대적으로 탄탄한 팀원을 구성하고 있는 707 특임대를 선택할 줄 알았는데 모두의 예상을 깨고 SSU 팀을 선택하여 다음 경기는 육군 특수부대와 해군 특수부대 경기로 결정나게 되었습니다. UDT 팀이 SSU 팀을 고른 이유는 물론 이성적으로 판단했을 땐 707 특임대를 선택하는 게 가장 좋아 보이지만 모든 작전이라는 게 단합과 화합, 또 단결력이 중요하기에 다음 미션이 정확히 어떤 미션인지 결정나지 않은 상황에서 서로의 문화도 비슷하고 잘 알고 있는 같은 해군팀을 고른 것으로 보입니다. 역시 의리의 사나이들 너무 멋집니다. 붙어도 같이 붙고 떨어져도 같이 떨어지는 운명이 된 두 팀의 결과가 어떻게 되었든 간에 최선을 다하는 모습으로 많은 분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쳤으면 좋겠습니다. 끝으로 지금 이 순간에도 국방수호를 위해 힘쓰고 계신 모든 국군 장병 여러분들께 존경하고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